대통령 이십 년 정치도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죠.
국가로서 큰 불행이 아닐 수 없죠. 다시는 이런 대통령이 나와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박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만들어지고 또 탄핵에 이르기까지의 흥망의 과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런 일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 일생을 한번 복귀해보자 이런 말씀이세요.
네.
자, 그러면 정치 입문 단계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박 대통령의 정치 입문은 아이엠에프가 왔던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 길지 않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구십칠 년부터 시작이에요.
네. 딱 이십 년 전이죠.
예.
당시 기록을 보면요. 입당 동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난국에 처한 나라를 보면 아버지 생각이 난다. 이렇게요.
아하.
이듬해 대구에서 보궐선거에 처음으로 출마하는데 그때도 역시 아버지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아버지를.
네, 직접 들어보시죠.
우리 국민과 또 돌아가신 아버지가 힘을 합해서 일으켜 세운 나라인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경까지 왔는가 참 생각하면 안타까운 마음 이루 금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저라도 조그만 도움이라도 이 나라에 될 수 있다면은 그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것이 저의 도리라 생각하고 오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 말이에요.
네,
사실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이 권력을 잡은 게 아버지 후광 덕이 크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음. 정말 정치 입문 당시에는 그냥 대놓고 온전히 녹아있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인데요. 지금의 박 대통령을 만든 건 다름 아닌 아버지였다는데 아마 이견이 없을 겁니다.
음흠.
그런데 이번에 최순실 게이트 터지면서 박 대통령이 대통령 권좌에 오르게 된 또 다른 동력, 바로 최순실 일가였다는 사실도 밝혀졌죠.
그게 어떤 내용이죠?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시절부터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네, 최태민이 칠십 년대부터요. 여자가 대통령이 되면 세상이 부드러워진다. 나라를 정화하기 위해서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이야기를요, 가족들에게 곧잘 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그게 최순실, 딸 최순실에게 대를 이어서 전수가 됐다 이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실제로요, 최순실이 그 박 대통령이 국회의원에 처음 출마한 구십팔 년 수억 원의 선거 자금을 지원했다는 최순실의 전직 운전기사의 폭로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있었죠.
그게 보도가 됐었죠.
예. 예. 근데 국회 입성이 바로 대통령으로 갈 수 있는 티켓은 아니잖아요.
물론이죠. 박 대통령 자신도 초선 때는 뭐 그냥 여러 국회의원 중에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예.
뭐 당내나 원내에 직책도 없었고요.
그렇죠.
또 국정감사 때도 존재감이 별로 없었고 따라서 언론의 주목도 별렇게, 별다르게 끌지 못했습니다.
예, 예.
다만 당선 이듬해 베스트 드레서로 뽑힌 게 그나마 주목거리였습니다.
아, 당선되고 나서 이듬해에 코리아 베스트 드레서로?
네. 예, 옷 잘 입는 정치인이다는 거였죠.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까? 그 후에는?
정치 입문 한 칠 년 뒤, 그러니까 이천사 년입니다.
그해 삼월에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안 가결이 있었고요.
예.
그에 따라서 한나라당이 공멸 위기에 처했는데 그 무렵에 당시 그 전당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렇죠.
한나라당에.
예.
여기서 재선 의원 신분으로 깜짝 당대표에 선출이 됩니다.
바로 천막당사로 당사를 옮긴 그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대표 출마라든가 이 천막당사 설치 이런 굵직한 결정을 과연 박 대통령 혼자 했는지 고개가 갸웃거려지는데요.
음흠. 그렇죠.
좌우간 당대표에 오른 지 삼 주 뒤에 십칠 대 총선을 맞습니다.
그게 바로 탄핵 역풍이 불던 그때였죠. 노무현 대통령 탄핵의 역풍.
예, 그래서 박 대통령이 눈물로 대국민 호소를 하기도 했는데요. 당시에 방송 유세의 한 장면 들어보죠.
예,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 여러분께 큰 빚이 있습니다. 그 빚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오늘의 제가 있기까지 국민 여러분께서 부모님과 형제 자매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고난을 딛고 일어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바른 정치를 해서 여러분께 그 빚을 갚고 싶습니다.
예. 이게 이천사 년도 사월 총선 유세 연설이에요.
그렇습니다.
총선 결과가 어떻게 됐죠?
그때 한나라당이 예상을 깨고요. 무려 백이십일 석이나 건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 당시 탄핵 이후에 한나라당 지지율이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감안하면 일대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당으로서는 기적이다 이랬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기적의 원동력이 그 유명한 박풍이라는 거고요.
박근혜 바람, 선거의 여왕.
네, 한나라당 후보가 열세인 지역이 박근혜 당시 대표가 지원 유세하면 거짓말처럼 지지율이 반등하는 일이 벌어졌었죠.
벌어졌죠. 예.
박 대표가 가는 곳이면 사람들이 갑자기 구름처럼 모여든다고 해서 박풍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예.
그 박풍은 그 이후 국내 모든 선거 때면 지역을 막론하고 공통적으로 재현되는 정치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박풍이란 게 탄핵을 앞둔 지금 시점에서 돌이켜보면 참 엄청난 허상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박풍의 원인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우선은요, 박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였습니다.
이미지요?
예, 부모를 닮았을 거다.
닮았을 거다.
오랫동안 퍼스트레이디에서 준비가 됐을 거다.
아하.
거짓말을 안 할 거다. 이런 막연한 이미지 말이죠.
예.
엊그제 제가 서울시장 통해서 만난 시민들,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이런 이미지에 그대로 젖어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아버지의 영향으로 그, 그 당시에 육영수 여사가 소천하시고 그 퍼스트 레이디로서의 아버지 옆, 아버지 옆에서 지켜봤을 거, 정치라는 걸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 공부 좀 했는 줄 알았어요.
정직하고 허튼 말 안 하고 자기 사리사욕 안 하고 오직 나라 사랑뿐이 모르는 사람이다.
사실은 지금 허상이 깨질 대로 깨졌는데도 아직도 이미지를 기억하는 이런 시민들이 뭐 많진 않지만 있단 얘기예요.
예, 이런 이미지 말고도요.
예.
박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동정심입니다.
불쌍하다. 부모를 너무 일찍 다 여의지 않았느냐 이런 연민 같은 거요.
그렇죠. 따라서 뭔가 도와주고 싶고 또 위로해주고 싶어 이런 감정이 이제 생겼다는 거죠.
아하. 그렇죠. 예.
다른 시민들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예.
아버지도 잊어버리고 그 박지만이도 또 그 마약 먹고 그래가지고 안 됐다 해서 이제 불쌍하다고 이제 우리가 찍자 그랬잖아, 노인네들이.
이 사람, 이 사람은 원래 친척들도 없고 이름만 남기려고 한 건데.
어, 박풍 얘기하다 우리 이렇게 됐는데 박풍하면 연상되는 게 또 그 유명한 손에 붕대 감고 악수하던 장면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런데 또 그런 모습은요, 또 사람들에게 더욱더 깊은 동정심을 유발해내는 또 다른 자극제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걸 보고 잘 먹고 몸조심하라 이렇게 울먹이는 국민들도 당시에 있었으니까요.
예, 예.
대통령의 그런 이미지에 이끌려서 지난 십 년간 유권자들이 맹목적으로 지지를 되풀이해왔던 겁니다.
그 결과 선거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오랫동안 유지해 왔던 거고요.
네.
지금의 여당도 그 박 대통령의 그런 이미지, 그런 어떤 감정을 적극적으로 정치에 활용해 왔던 거고요.
맞습니다. 특히 여성 정치인이라는 점을 선거에 최대한 활용했죠.
그렇죠.
외모라든가 패션 이런 걸 선거 마케팅에 적극 활용했는데요.
음흠.
박 대통령과 결별했지만 한때 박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전여옥 전 의원이죠.
예.
어, 이분이 폭풍전야라는 이천육 년에 쓴 책이 있는데요. 이걸 제가 훑어봤더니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나는 줄기차게 한나라당 최고 상품인 박 대표를 가능한 한 많이 언론에 노출시키려고 노력했다.
어, 전여옥 전 의원의 얘기.
그렇습니다.
최고 상품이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상품화했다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마케팅.
대통령 스스로도 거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음흠.
육십, 칠십 년대에 십팔 년간이나 청와대 생활을 했죠. 또 오 년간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해왔죠.
예.
그래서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거를 당연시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예인 같은 심리 상태를 유지해왔던 거죠.
어.
황상민 전 연세대 교수라고 그분이 박 대통령에 대한 대중의 이미지를 수년간 심층 연구한 분이죠.
예, 예.
그분의 진단 한번 들어보시죠.
예.
청소년 심리 상태에서 지금까지 거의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청소년 심리는 뭘 의미하냐면 무대 위에 선 배우와 같은 심리를 이야기를 해요. 항상 자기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고 또 거기에 맞춰서 멋있게 손을 흔들어주면 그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 엄마 아버지를 여의더라도 자기는 여전히 공주로 머물러 있을 수 있었으니까 그 심리 상태에서 더 이상 발달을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아, 무대 위에선 배우 같은 심리, 항상 스포트라이트 받고 또 공주 같은 심리.
네.
마법에 걸린 건 일반 국민들뿐만 아니라 정치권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정치권에서도 같은 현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금의 야당에서도요, 박 대통령에 대한 과도한 찬사가 많았습니다.
야당에서도요.
그렇습니다. 적지가 않았는데요. 그 가운데 한 분의 음성 들어보시죠.
어허. 들어보죠.
동료 국회의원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아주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자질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맞아요. 네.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예, 지성적이기도 하고 근접하기 어려운, 범접하기 어려운, 또 예쁘시고 가슴이 설렐 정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어, 뭐 누군지 우리가 굳이 밝히지는 말죠, 이 마당에.
네, 뭐 본인으로서는 정말 주워 담고 싶은 말이겠지만요.
예, 예. 아마.
예, 이름 공개하지 않겠.
예, 그래. 야당에서 이 정도였는데 여당에서는 오죽했겠습니까?
네, 물론 여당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박 대통령의 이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서 더 화려하게 포장했을 겁니다.
그렇죠.
이번엔 두 사람의 음성 차례로 들어보시죠.
예.
유망한 정치인이다. 뭐 그만한 정치인 한국에 몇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차례. 아버지 어머니의 성격 좋은 거 반반 반씩 다 차지해서 결단력도 있고 판단력도 있고.
이 두 분은 너무 음색이 특이해서 <laughs> 말 안 해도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이명박, 네, 그렇습니다.
처음은 이명박 전 대통령 이천십이 년 발언. 두 번째 들은 건 김종필 전 총리 이천십오 년 발언이죠.
예, 예, 작년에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이 임명장을 받고 처음으로 인사하러 갔을 때 덕담을 했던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때 한 엄마 아빠 성격의 좋은 부분을 반반씩 닮았다.
네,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얘기했잖아요, 언론하고.
그랬죠.
예, 나쁜 부분만 닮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말을, 말이 뒤집히기도 했는데 여하튼 오늘날의 박 대통령을 만든 사람, 첫째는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 둘째는 최순실 일가, 셋째는 그럼 뭐 허상에 빠져 있었던 국민들, 넷째는 기성의 정치권.
<laughs> 음, 네,
여기까지 짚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있습니까?
네, 아마 대통령에 대한 왜곡된 인식이 강화된 또 다른 이유, 바로 언론의 책임도 클 겁니다.
마지막은 언론이군요.
그렇습니다. 박 대통령에 대한 거품, 박 대통령의 실패, 그 한 축이 언론이라는 비판이 나올 때요, 가장 흔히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예.
자, 박 전 대표를 보면 빛이 난다 이런 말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예.
형광등 백 개쯤 지금 켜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그렇게 <laughs> 띄워주시면은 제가 몸둘 바를 모르죠.
음, 한 종편에 출연했을 때죠, 이게.
예, 그 유명한 형광등 백 대 아우라 그 발언이죠.
아, <laughs> 그러니까 딱 이것만 그랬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의 보도들이 많았다는 지금 예를 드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박 대통령에 대한 과잉 보도의 예는 널리고 널려 있습니다. 사실.
예, 예.
뭐 더 예를 들 수가 있을 텐데요. 가령 이런 제목 제가 가져봤는데요. 박근혜 대표 고비 때마다 한마디 정치 파워 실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말이 굉장히 짧잖아요.
그렇죠.
짧은 말 한마디를 던지면 언론들이 알아서 거기다가 철학적인 것을 막 덧붙여줬던 이런 게 있어요.
맞습니다. 같은 언론계 종사자로서 이 통렬히 반성하지 않을 수 없는 대목입니다.
예, 오늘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예, 히스토리, 역사를 좀 짚어봤습니다.
대통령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이야기를요, 가족들에게 곧잘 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그게 최순실, 딸 최순실에게 대를 이어서 전수가 됐다 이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실제로요, 최순실이 그 박 대통령이 국회의원에 처음 출마한 구십팔 년 수억 원의 선거 자금을 지원했다는 최순실의 전직 운전기사의 폭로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있었죠.
그게 보도가 됐었죠.
예. 예. 근데 국회 입성이 바로 대통령으로 갈 수 있는 티켓은 아니잖아요.
물론이죠. 박 대통령 자신도 초선 때는 뭐 그냥 여러 국회의원 중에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예.
뭐 당내나 원내에 직책도 없었고요.
그렇죠.
또 국정감사 때도 존재감이 별로 없었고 따라서 언론의 주목도 별로 별다르게 끌지 못했습니다.
예, 예.
다만 당선 이듬해 베스트 드레서로 뽑힌 게 그나마 주목거리였습니다.
아, 당선되고 나서 이듬해에 코리아 베스트 드레서로?
네. 예, 옷 잘 입는 정치인이다는 거였죠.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까? 그 후에는?
정치 입문 한 칠 년 뒤, 그러니까 이천사 년입니다. 그해 삼월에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안 가결이 있었고요.
예.
그에 따라서 한나라당이 공멸 위기에 처했는데 그 무렵에 당시 그 전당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렇죠.
한나라당에.
예.
여기서 재선 의원 신분으로 깜짝 당대표에 선출이 됩니다.
바로 천막당사로 당사를 옮긴 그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대표 출마라든가 이 천막당사 설치 이런 굵직한 결정을 과연 박 대통령 혼자 했는지 고개가 갸웃거려지는데요.
음흠. 그렇죠.
좌우간 당대표에 오른 지 삼 주 뒤에 십칠 대 총선을 맞습니다.
그게 바로 탄핵 역풍이 불던 그때였죠. 노무현 대통령 탄핵의 역풍.
예, 그래서 박 대통령이 눈물로 대국민 호소를 하기도 했는데요. 당시에 방송 유세의 한 장면 들어보죠.
예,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 여러분께 큰 빚이 있습니다. 그 빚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오늘의 제가 있기까지 국민 여러분께서 부모님과 형제 자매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고난을 딛고 일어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바른 정치를 해서 여러분께 그 빚을 갚
대통령 이십 년 정치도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죠.
국가로서 큰 불행이 아닐 수 없죠. 다시는 이런 대통령이 나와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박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만들어지고 또 탄핵에 이르기까지의 흥망의 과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런 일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 일생을 한번 복귀해보자 이런 말씀이세요.
네.
자, 그러면 정치 입문 단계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박 대통령의 정치 입문은 아이엠에프가 왔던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 길지 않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구십칠 년부터 시작이에요.
네, 딱 이십 년 전이죠.
예.
당시 기록을 보면요. 입당 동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난국에 처한 나라를 보면 아버지 생각이 난다. 이렇게요.
아하.
이듬해 대구에서 보궐선거에 처음으로 출마하는데 그때도 역시 아버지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아버지를.
네, 직접 들어보시죠.
우리 국민과 또 돌아가신 아버지가 힘을 합해서 일으켜 세운 나라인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경까지 왔는가 참 생각하면 안타까운 마음
고 싶습니다.
예. 이게 이천사 년도 사월 총선 유세 연설이에요.
그렇습니다.
총선 결과가 어떻게 됐죠?
그때 한나라당이 예상을 깨고요. 무려 백이십일 석이나 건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 당시 탄핵 이후에 한나라당 지지율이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감안하면 일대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당으로서는 기적이다 이랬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기적의 원동력이 그 유명한 박풍이라는 거고요.
박근혜 바람, 선거의 여왕.
네, 한나라당 후보가 열세인 지역이 박근혜 당시 대표가 지원 유세하면 거짓말처럼 지지율이 반등하는 일이 벌어졌었죠.
벌어졌죠. 예.
박 대표가 가는 곳이면 사람들이 갑자기 이 구름처럼 모여든다고 해서 박풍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예.
그 박풍은 그 이후 국내 모든 선거 때면 지역을 막론하고 공통적으로 재현되는 정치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박풍이란 게 탄핵을 앞둔 지금 시점에서 돌이켜보면 참 엄청난 허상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박풍의 원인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우선은요, 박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였습니다.
이미지요?
예, 부모를 닮았을 거다.
닮았을 거다.
이루 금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저라도 조그만 도움이라도 이 나라에 될 수 있다면은 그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것이 저의 도리라 생각하고 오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 말이에요.
네.
사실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이 권력을 잡은 게 아버지 후광 덕이 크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정말 정치 입문 당시에는 그냥 대놓고 온전히 녹아있네요.
음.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인데요. 지금의 박 대통령을 만든 건 다름 아닌 아버지였다는데 아마 이견이 없을 겁니다.
음흠.
그런데 이번에 최순실 게이트 터지면서 박 대통령이 대통령 권좌에 오르게 된 또 다른 동력, 바로 최순실 일가였다는 사실도 밝혀졌죠.
그게 어떤 내용이죠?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시절부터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네, 최태민이 칠십 년대부터요. 여자가 대통령이 되면 세상이 부드러워진다. 나라를 정화하기 위해서 박근혜를